Special guest를 초대를 했어요.
아, 진짜로?
나와주세요.
그 이쁘고. 아!
아, 왜?
뭐예요?
혹시 그 농협 서비스를 이용해 이 배도 못생긴 애들이 있네요.
못생긴 거 감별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못생긴 놈들끼리는 알아주는 게 있어요.
아이.
이런 게 상처인가요?
예, 그게 상처예요. 잘 하시네요.
썩은 것도 잘 감별을 합니다, 이분이.
어?
부장님이.
지금 썩었다는 의미인가요, 지금?
아니.
아, 이거 좀 서운한데?
오케이.
아니, 이건 <laughs> 중절모를.
야인시대 느낌으로.
머리 커서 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얹히는 거야, 이거는.
저 얼굴 좀 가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 가린 거예요. 자, 슥 쳐다봐. 슥 이렇게 야인시대. 그렇지. 또 이렇게 느낌. 어이?
모자까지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야인시대 느낌으로 해야지.
이런 느낌으로.
여기 느낌이 나지. 아, 코멘트를 좀 해줘요. 부끄럽죠?
<laughs> 할 말을 잃었어요, 진짜.
파리 패션위크 같죠?
네. 지금 당장 이태리 가시면 될 것 같은데.
미안하다, 사랑한다 느낌. 자, 커플로 이런 걸로 하나씩 합시다.
저 이거. 근데 약간 느낌 있는데요?
예.
오. 홍남 씨를 위해 통크에 쏘겠습니다.
가볍게 쥐고 이 90도 정도 꺾어가지고 이렇게 탁 당기면 따집니다. 이게 안 꺾으면 안 따집니다. 나중에 손해배상 청구할 겁니다. 만약에 줄기 따면.
저 무서워서 안 딸래요.
한번 따보시죠.
90도로?
이상한데, 이 사람? 이상하죠, 지금?
아니요, 아니요.
예, 보니까 딱 손자국이 딱 났네.
오, 예.
아, 이게 참.
이게 제 손자국 난 걸.
이렇게 따면 안 됩니다.
아니, 잠깐만.
아,
증거 자료를 남겨야죠.
아, 그렇죠.
소송 걸 건 걸고.
네, 맞아요, 맞아요.
얘는 몇 프로예요?
한 92% 될까요?
그럼 딸게요.
줄기가 아니라
이거를 잡아?
줄기하고 아까 뭐 들었어요?
죄송해요. 아, 지금 너무 부담스러워, 소송 때문에.
딸기를 90도로 꺾어요, 딸기.
노비치고 허리가 너무 꼿꼿하네.
아, 네.
아주 경치가 좋구나.
아, 예, 예.
어? 전통 엿 체험장이 있네.
아, 엿 드시고 싶으십니까?
뭐라고? 듣기가 어감이 좋진 않은데. 그래, 한번 해보자고.
제가 부탁받은 게, 네, 저희한테 이제 콕뱅크로 이제 계좌를 하나, 네.
아, 부탁을 받았어요? 뱅크요? 알죠. 이거는 굉장히 힙하잖아요. 트렌드고.
네.
이거 뭐 하나씩 해야지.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네. 아, 이제 핸드폰으로 비대면으로 계좌를 개설하는 거라서요.
예. 잠깐만, 아니, 서류를 작성 안 하고 바로 핸드폰 달라는 거 보니까 번호 달라고 그러죠.
아니에요. <laughs> 네네.
아니에요? Flirting 아니에요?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네.
콕뱅크를 다운로드하고 있습니다. 제가 계좌 개설을 했습니다.
네.
부득이하게 <clears throat> 김경욱으로 했어요. 경욱 씨가 제 돈을 다 관리하거든요. 믿을 만한 사람이에요. 그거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좋은 점들이 많아요.
보안 매체나 다른 OTP 없이도 이체나 고액 송금까지도 가능한 간편 뱅킹 서비스입니다.
예. 너무 좋네요.
그리고 또 따로 실물 카드 없이도 결제도, 현장 결제도 가능하시고요.
와우. 알겠습니다. 이거 잘 한번 제가 사용해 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환경이 너무 쾌적하고 좋은데 들어오자마자 휴양지 온 줄 알았어요.
예, 예. 아, 여기 대관령이잖아요.
아니, 혹시 김홍남을 아세요?
아, 그렇죠.
오, 어떻게 아시죠?
저희가 뭐 아름아름 알아본 게 있어요.
아, 어떤 걸 보신 거예요?
일단 또 현성의 매물을 저 받고
자, 솔직하게 얘기해서 안 봤죠?
지금 이렇게 뵙고 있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처음 본 거죠?
예.
알겠습니다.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원래 세상 일이 그래요.
예. 나 1억만 주세요.
저희 콕뱅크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언제 쓰시게요?
그 쓰는 건 비밀입니다. 그거 다 말씀드려.
저희는 자금의 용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게 중요하죠.
이런 사람들을 잘 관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요. 저희가 체계적으로 관리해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확인 후에. 나주 하면은 맛있는 것들도 많고 또 명소도 많은데 좀 추천 좀 해주세요.
무엇보다 우리 지역 내에는 영산포 홍어가 있습니다.
홍어.
차끈한 맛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잘 삭혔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홍남이 같은 느낌이지 않아요? 제가 새끈하다는 얘기. 이거 안 돼요?
아, 무슨 거였어?
저는 사끈으로 갈래요, 사끈.
아, 그쵸. 약간 상한 것 같은.
예?
아니요, 숙성된.
숙성으로 가야죠. 제가 53세고 잘 숙성됐다는 얘기를.
아, 잠시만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영산포 농협 조합장님께서 영산포 홍보대사세요.
이거 얘기하실 때 표정도 자연스럽고 그랬는데 이걸 못 쓰는 거예요. 그러면 저한테 가서 들어야 된다.
아니, 여기까지 쓰시고.
근데 오늘 보니까 황리단길도 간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황리단길은 우리하고는 잘 안 맞더라고. 우리 가니까네.
아니, 그래도 그 젊은 친구들이 뭘 좋아하고 그건 아셔야 되니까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김홍남.
김홍남이가 누구?
아이!
어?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거의 한 30분 얘기를 서로.
그래, 명하면 조심 내 알았을 거야, 이거. <laughs>
음악을 어디서 주로 들으세요?
차에 다니면 듣는 노래가 뽕짜가 이거 뽕짝.
뽕짝.
이거 뽕짝 가수거든요.
아, 그렇구나. <laughs>
저는 원래 홍남 씨 팬이어가지고.
지금 이혼하신 지 <laughs> 상관없으신 거죠?
저요?
네.
아, 제가 안타깝게 지금 남자친구가 있어서.
헤어지세요.
<laughs>
저도 이혼하고 왔으니까 카메라에도 대고 그동안 즐거웠다 얘기하세요.
그동안 즐거웠어.
야, 아니, 큰일 났잖아.
<laughs>
쪽 농협 그럼 오늘 자랑거리
저희 직원분들 자랑을 좀 하고 싶어요.
오, 그래요? 오.
부서가 뭐 예금계도 있고 옆에 구매계도 있고 판매계, 마트, 주유소, 지점도 있고 다양하거든요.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해주시고 거기에다가 저희 직원들이 모두 잘생기고 예쁜 외모까지 겸비하고 있어요.
오. 예.
나의 원픽을 꼽자면
전 아무래도 저희 조합장님이 가장
오. 사회생활을 할 줄 아는 것 같아요. 아이가 그러면 2번.
저희 예금계 최두숙 과장님이라고 저쪽에 계시는데.
아니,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처음입니다. 우리 저희가 농협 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은 예, 두숙 씨를 또 뽑은 이유가 뭘까요?
미모지 않을까?
오.
세우기 별로 없는데.
아니, 어제 술을 몇 시까지 드신 거예요?
새벽까지 먹긴 했는데.
<laughs> 이 업무 외에 또 고민을 또 하실 것 같습니다.
저희 하나로마트가 작년 말자로 400억을 돌파했거든요.
매출액이요?
네, 그래서 이제 400억 돌파 어떤 기념탑이 오면은 내가 어떻게 유튜브 1분짜리를 찍을까. 그거 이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다시 클린뱅크 금메달을 뭐 지금 따게 됐다 그러더라고요. 그것도 어떤 내용으로 찍어서 올릴까 뭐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트렌드를 아시는 게 1분이라고 하셨잖아요.
1분 이내로.
그러니까 <laughs> 쇼트로 가야 돼.
쇼트.
쇼트로 가야 돼. 쇼트로.
그 유튜브 선배로서 1분 아이디어 좀.
컨설팅이요? 이번에 아까 그 말씀하신 400억 달성 그거를 랩을 좀 하셔도
그거 좋겠다.
요 옷만 해도 구글 알고리즘이 오징어 게임 관련된 <laughs> 썸네일인지 알고 갑자기 위로 올릴 수도 있어요. 진짜 걔네를 모른다니까. 콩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요?
쿵쿵.
아니 콩콩빵은 아니, 콩콩빵은 제가 하죠. 제가 비트박스 넣어드릴 테니까 크게 이거 보시면서 그냥 멋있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하남 농협 하나로마트 400억 달성! 하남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올해도 또 오십시오. 하남 농협 하나로마트 대박! 예!
예, 요거. 반갑습니다.
아이고, 우리 가수님이 또 여기까지 와주셨는데 감사합니다. 미스터 트롯에서 이렇게 개구리라도 노래 너무 잘하고 또 우연히도 잘하고 그래서 올 하트 그냥 축하드립니다. 늦었지만.
다 모셨어요.
또 멘트가 너무 잘하더라고. 뭐 장윤정 딸 아들만 키우지 말고 김홍남이도 키우라 그래서.
그런 말씀까지 하셨어요?
어필을 했죠. 근데 약속을 또 지켜주셔가지고 그저께 또 노래가 나왔습니다. 뽀뽀나 해주세요라는 노래가.
그래서 내가 한번 그 노래 들어봤죠. 메론에서 찾아서.
또 스트리밍을 도와주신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노래를 잘하시더라고. 배축제, 사과축제 우리 초청 가수로 모시려고.
원래 평소 행사 가보다 조금 낮춰서 오겠습니다.
시세대로 드려야지.
아, 진짜로요?
그럼.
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요. 시세대로 맞춰주겠다라는 말이. 홍남이를 원래 알고 계세요?
네.
너무 거리시는 거 보니까 누가 봐도 모르시는 것 같은데 제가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있거든요. 뭐 음악 활동이라든가. 혹시 누구 아이돌 누구 좋아하세요? 제가 또 알 수도 있으니까.
그 드라우닝 아세요?
드라우닝이요?
아, 모르시구나.
아세요? 감독님? 누구예요? 우주? 드라우닝이라는 노래를 우리 조승연 씨가
너무 잘해가지고 역주행하고 있어요.
여기는 미스터 트로트 나왔어요.
아니 잠깐 내 얘기 하지 말고. 내 얘기할 때는 다운된다고.
소속사 가수보다 인기가 없어가지고 많이 슬퍼하고 있거든요.
소속사 가수 누구신가요?
다나카라고.
아, 진짜요?
예. 다나카의 소속사 대표입니다.
아, 왠지 어제 막 검색했는데 다나카가 계속 네네.
나오죠? 그러니까요. 예.
다나카가 아니신데 왜 자꾸 나오는?
그러니까.
그쵸.
같이 제가 데리고 있다 보니까.
김홍남을 아세요?
알죠, 알죠.
알아요.
네. 그 개구리.
개구리. 오, 성공.
저 그 노래 되게 좋아해요.
진짜로?
네.
僕はカエルだゲロゲロ. あんたは姫様ゲロゲロ. 야, 울진을 더 사랑하게 됐습니다. 이 개구리다라는 아직 그 잘 유명하지도 않은 노래를 이렇게.
엄청 유명하죠.
진짜로?
네, 제가 학교에 다 퍼뜨리고 있어요.
조금 더 노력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분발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덕 보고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되겠죠? 기회 되면 댓글도 좀 남기고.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 시키지도 않은 걸 역시 부자는 달라.
돈을 버는 애들이 다릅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야죠.
그러니까 이 사회생활을 잘한다.
아, 아닙니다.
어려운 거 있고 그러면 친구한테 물어보고 고민되고 그러면 물어봐. 이 친구 다 해결해 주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니, 멋진 선글라스를 썼습니다.
우리 서산에서 왔어요. 서산.
서산에서 와보니까 어떠세요?
이것저것 볼 거 많네요.
그죠?
우리 시장장에 칼 샀어요.
화개장터 하면 또 노래 생각나는 거 있잖아요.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성질자 주지자라 떼떼떼 구경 한번 와보세요. 야, 이렇게 많은 분들 중에서 한 명도 제대로 부른 사람이 없습니다. 화개장터 많이 와주세요.